도쿄올림픽이 사실 된다 만다 되지만 미디어 입장에서는 지금 호재예요.
도쿄올림픽은 무관중 경기가 구십칠 퍼센트까지 늘었습니다.
이제 엠비씨가 이제 그 상당히 실망스럽다고 이제 공식 멘트를 했어요. 근데 제일 이제 문제가 되는 게 그 사운드 문제예요. 말씀하신 대로.
음, 음. 아, 그러니까.
옛날만큼 이렇게 그 특정 선수에 대해서 이렇게 영향을 미치고 욕을 못 한다고.
예. 아, 거기 뛰는 사람들이, 아, 저 사람 뭐 A 선수 저렇게 하면 안 되죠 하면 A 선수가 다 듣겠네요.
비평을 많이 못. 예, 예, 예. 그렇죠.
이제 조용하니까.
그렇죠. 그렇죠.
아, 그렇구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잘 지내셨습니까?
네. 네, 뭐 그냥 잘 지냈습니다. 비가 많이 와가지고.
한국은 진짜 동남아시아 기후로 변한 것 같아요. 지금 코로나 지금 사 차 확산 조짐이 거의 현실화된 느낌이어가지고 저희도 지금 재택으로 해서 집콕하고 있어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미국은 어떠세요?
좀 지금 여기도 어저께 뉴스 나왔는데 뭐 캘리포니아랑 그 여기 델타 바이러스 변이가 지금 많아서 좀 잠잠해졌다가, 그리고 몇 개 이제 주들 같은 경우는 접종률이 낮은 주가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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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미국 전반적으로 접종률 한 오십 퍼센트 이상 올라갔는데 그 접종률 낮은 지역 중심으로 지금 확산되고 있고.
계신 데는 상관없죠.
제가 어저께 마트를 갔는데 아, 마스크 많이 쓰고 다녔어요.
네.
<laughs> 다시.
<laughs>
그러니까 처음에 마스크 한 유월 초부터 그때 캘리포니아가 reopen한다고 그러고 이제 그러면서 유월 초 중순부터는 이제 거의 그냥 해방구처럼 이렇게 마스크 안 쓰고 돌아다녔는데 어저께 보니까 다시 마스크를 많이 쓰고 다니더라고요.
네. 네. 음. 근데 백신 맞고 마스크를 안 끼고 다녔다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어. 서울 같은 경우도 사 단계는 코로나 이후로 처음이어가지고 이런 쌀벌한 기간에 지금 도쿄올림픽이 강행은 하는 움직이니까 어, 이 워낙에 상황이 급격하게 변하고 무관중 올림픽으로 가다 보니까 이 주 연속 지난주에 저희가 말씀을 나눴을 때는 미국의 엔비씨도 마찬가지인 거고 조금 호재라고 봐서 중계나 이런 쪽에서는 좀 기대감이 컸는데 이게 또 무관중이면 또 상황이 좀 달라지는 건 거잖아요.
빨리. 네. <laughs> 네. 네, 그렇죠. 미국은 또 이제 스포츠 브랜드들이 많아서 그러니까 올림픽이 열리면 이제 관심도가 높아지고, 뭐 처음부터 그렇지만 이제 미국은 잘하는 종목들이 많잖아요.
네.
그래서 한 달 전 정도부터는 이제, 이제 영어로는 트라이얼을 우리나라는 예선 이제 준비, 그 선발전을 쭉 이제 진행을 하고 있는데, 그래서 좀 이제 스포츠가 분위기 고조가 돼서 이제 스포츠까지 이어지는 부분이었는데, 이게 아무래도 코로나 바이러스 부분도 있고, 그리고 도쿄가 열릴지 말지 뭐 이런 데서 사실 일부는 그냥 이제 안 열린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꽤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뭘 업데이트가 안 될 수가 안 되니까. 그래서 그 예전보다는 훨씬 더 관심이 좀 많이 줄어든 상태고, 원래 분위기면 진짜 그냥 미국도 사회가 또 reopen 되니까 이제 바깥쪽으로 이제 막 나가고 있는데 지금 다시 델타 변이 때문에 외출도 많이 자- 조금 자- 조금씩 자제하는 분위기고 해서 이게 좀 혼재돼 있어요. 시청률에서는 좀 도움을 받을 가능성이 꽤 있는데 스포츠들, 즉 특히 광고 같은 거 봐도 올림픽 관련된 광고가 아직까지 많지는 않거든요.
음.
그래서 지금은 뭐 누구도 조금 장담을 못하는 상황이고, 근데 엠비씨는 아까 말씀하신 대로 뭐 광고는 이미 뭐 upfront로 다 들어와 있으니까 나중에 중계를 하겠지만 이게 얼마나 이제 붐이 일어날지는 부분은 좀 이제 봐야죠.
음.
그리고 엠비씨는 이제 이번 주부터 본격적으로 사실 스포츠 이제 예고편부터 주, 이제 중계를 시작하고 있어요.
스포츠 예고편이라고 하면 어떤 거?
뭐, 뭐 각 그 트라이얼들, 그다음 다큐멘터리 준비했던 것들, 그리고 이제 데일리 프로그램들 쭉 있는데 그런 것들을 이제 티비 채널에서는 많이 못하지만 주로 이제 스트리밍 이제 피콕 통해서 쭉 이제 분위기를 이제 만들고 있죠.
아, 예. 예. 음.
어제부터는 뭐 이렇게 카운트다운해서 매일 이제 엠비씨가 이제 그 주로 이제 구독을 하면 이제 메일로 이제 뉴스레터 보내는데 타이머 시간, 그러니까 지금이 이제 미국 시간으로 십이 일 한 시간 이십육 분 남았다고 이렇게 나오네요.
음, 음, 음.
<laughs> 네.
그 뒤에도 그러면 지금 피콕 화면인 건가요?
네, 지금 이 뒤에는 피콕에서 이제 편성되는 그런 어떤 오리지널이랑 그리고 밑에는 아마 데일리 프로그램들 뭐, 뭐 도쿄 나우나 뭐 이런, 이런 것들일 거예요.
음, 음.
네.
아니, 한국에서는 피콕을 접속을 할 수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그쵸. 네.
예, 예.
한국도 뭐 예전 같으면 아침 뉴스나 이런 거 통해서 많이 나왔을 텐데 얼마 전에 제가 선수단 결성됐다는 건 봤는데 방송사 중계진들도 막 원활하게 진행이 안 되니까 네, 좀 그런 것 같아요.
음, 음, 음. 아, 약간 진짜 안물안궁이에요.
<laughs> 그 지금 중요한 게 그- 중요한 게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난리인데.
<laughs> 아, 아니, 지금, 지금 저희는 또 정치적인 이슈, 이제 뭐 대권 주자들 행보라든지 워낙 정치적으로 첨예한 이슈들이 많이 터져 나오는 상황에서 델타 변이 바이러스까지 지금 이렇게 되고 있으니까 진짜 아무도 관심이 없는데 이제 올림픽은 치러야 되는 거고, 지난주에 말씀하신 대로 그 업자들의 니즈에 의해서 진짜 굴러가는데 진짜로 업자들만 이- 있는 거 아니에요, 이러다가?
예. 그러니까. 예. 예.
<laughs> 시작하면?
근데 또 스포츠라는 게 이게 드라마잖아요. 그래서 뭐 한두 명, 예를 들어서 이게 뭐, 예, 뭐 유도 같은 게 보통 보면 그렇잖아요.
음.
진짜 잘 몰라, 평소 관심이 없다가 이게 열리면 또 이제 또 이기고 이런 거 보면 또 재미가 있으니까.
음.
근데 또 한국 미디어 같은 경우는 올림픽 그 광고가 뭐 사실 예전만큼은 안 됐을 테니까 아마 조금 애매한 상황이지 않을까 싶어요.
음.
네.
이게 그 막 이렇게 바이러스 확산세가 너무 심해가지고 아예 캔슬될 가능성은 없는 거죠.
지금은 없죠. 지금은 그래서 그것 때문에 무관중을 결정을 했고, 아이오씨도 올림픽이 이제 그러니까 열리지 않은 상황에 대해서는 제일 우려하고 있고요.
네. 예. 예. 음.
전쟁 상황도 아니, 그리고 이게 또 이제 선례를 남기기 싫어하는 거니까, 만약에 이 세계 전, 전염병 같은 경우가 지금 분위기로 보면 뭐 앞으로도 있을 가능성이 있고 하니까, 예.
음. 음. 음, 음. 음. 전쟁보다 이게 더 무서운 게 전쟁은 여기에 딱 국- 국한되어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아무리 무관중이라 하더라도 전 세계에서 왔다가 또 어떻게 될지 모르고 전 세계로 퍼져나가는 형국이니까.
예. 예, 말씀하신 대로 지금 국가 비상사태를 선언했고, 근데 어떤 경기에서 나, 나온다 그러면 사실상 그 경기는 이제 못 열릴 거잖아요.
음, 음,
그렇게 돼서 아마 이렇게 무산될 가능성이 이제 있겠죠.
음,
대회 자체는 개막을 해도 경기별로 또 이제 문제가 또 있을 수 있으니까.
음. 그치, 일단은 방송사라든지 올림픽에 이해관계가 있는 사람들은 가장 유력시되는 방안이 무관중을 베이스로 이제 자기네들이 이제 준비를 해 나가야 되는 상황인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근데 뭐 개콘만 하더라도 그냥 스튜디오 녹화는 아무리 뭐 재밌는 웃음소리 난다 하더라도 그 맛이 안 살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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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스포츠 경기는 사실 관중이 그 막 이렇게 열광적으로 함성하는 거 그거 자체가 선수들에게 모멘텀이 되고 또 보는 사람 입장에서도 엄청나게 뭔가 아드레날린을 분출하게 하는 그런 건데 이게 없어져 버리면은 좀 약간 맹숭맹숭할 것 같은데 중계는 그럼 어떻게 해요?
그렇죠. 지금 안 그래도 도쿄가 무관중으로 이제 발표했죠. 지난 며칠 전에 발표를 하고, 그때 이제 엠비씨가 이제 그 상당히 실망스럽다고 이제 공식 멘트를 했어요.
음,
근데 우리는 여러 가지 포맷 통해서 이제 방송을 하겠다 하는데, 사실상 제일 이제 문제가 되는 게 그 사운드 문제예요.
음, 음,
말씀하신 대로.
음, 음.
무관중 경기를 우리나라도 했었지만 우리나라는 뭐 그러지 않았지만 미국은 이제 메이저리그나 뭐 이런 것도 무관중을 했었는데, 처음에 좀 사운드가 문제가 돼서 인공 관중 소리를 넣었었거든요. 메이저리그 같은 데서.
아, 웃음소리처럼.
예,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뭐, 그러니까 실제 웅성웅성 이제 그러니까 현장 이렇게 백색 소음을 넣은 거예요.
예,
이제.
네.
예, 이제 그러다 보니까 근데 뭐 어느 정도는 맞춰갔는데 뭐 근데 그것도 사실 논란이 좀 있었죠.
음,
그리고 이 집음을 한 적이 없을 거 아닙니까?
음,
그러니까 <laughs> 아니 평소에 이걸 대놓고 이걸 쓰겠다고 해서 이걸 집음이라고 해서 그걸 이제 중계 화면에서 그 음성을 따오니까 아무래도 문제가 있고, 그래서 이번에서 제일 문제가 그 준비하는 총괄 프로듀서가 이제 인터뷰를 한 게 있는데, 그 인터뷰에서 제일 큰 문제가 지금 경기장 소음이에요.
음, 음, 음. 네.
예.
음, 음.
그래서 이거를 이제 넣을까 말까 엠비씨도 지금 최종적으로 고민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걸 또 이게 종목이 다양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종목별로 다른 소음들도 넣어줘야 되는 게 맞는데,
아, 야외랑 또 실내랑 또 다르고 그러겠네요.
그렇죠. 그리고, 그리고 또 뭐 테니스 같은 경우는 또 소음이 없잖아요, 테니스는.
아,
근데 없는데 숨소리 같은 게 또 약간 미세한 전달이 있고, 예.
그쵸. 음,
그런데 또 이제 육상이나 필드 축구 경기 같은 경우는 당연히 소음이 많고 뭐 이렇게 너무 다양하니까 이걸 사실 본인들도 무관중으로까지 생각을 이제 안 했는데 이게 무관중 가버리니까 지금 상당히 당황을 해서 아직까지도 찾아봤는데 아직까지 뭐 어떻게 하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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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런 이야기는 없더라고요, 지금.
음. 방송사들의 이제 중계나 이런 부분에서 좀 실감 나는 게 좀 없어지는 게 그거인 거지.
네. 그렇죠.
사실상 그림은 별 문제가 없는 건 거잖아요. 그 뭐 선수들이 백 미터에, 백 미터를 십 초에 뛰고 막 십이, 십삼 초 이렇게 되려나? <laughs>
그렇죠. 그게 제일 큰 문제가 아까 말씀하신 몰입도 선수들의 경기력에 상당히 영향을 많이 미쳐요, 현장 소음은.
네. 그쵸, 그쵸. 예, 예, 예.
예.
음.
그래서 뭐 일부 선수 같은 경우는 관중이 없는 경기 안 가겠다고 이제 선언한 선수, 선수도 있고, 그리고 근데 필드 경기는 현장 소음이 가장 영향력을 많이 미치죠.
어, 맞아요. 어. 음, 음, 음,
그러니까 달리기 같은.
음, 음. 근데 그것 넣어도 좀 웃길 것 같기도 하고, 가짜 거.
왜냐하면 이게 막 그렇죠.
누가 봐도 가짜 티날 텐데.
그렇죠.
음, 음,
그러니까 막 이렇게 계속 이 속도가 빨라 빨라질수록 관중 소리, 소리가 더 높아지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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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당연히 본인도 이제 아드레날린이 많이 분비돼서 더 열심히 하게 되고 막 그런 부분이 있으니까 서로 이제 교감이 생기는데 안 되죠.
음,
그러니까 한두 번은 이제 보겠지만 계속 가면 갈수록 이게 흥미도가 떨어지죠. 그래서 보는 관중들도 사실상 현장 소음이 있어야 아 이게 지금 라이브구나라는 걸 인지를 할 텐데 그런 부분들, 예, 예, 그런 네, 네,
음, 음. 그쵸. 녹화 방송이랑 비슷할 것 같아. 음, 음. 그러니까 저도 좀, 좀 기대감을 갖고 있어요. 무관중이면 어떤 그 장면이 나올까. 이게 뭐 놀고 싶은지 뭔지는 몰라도.
네,
근데 좀, 좀 신기할 것 같아요. 우리 국내 방송사들은 어떤 식으로 좀 해나갈까. 최소 인력을 거의 이렇게 파견한다고 보도는 났잖아요, 기사는.
네, 네, 네,
근데 뭐 그런 와중에 하는 사람도 재미없을 것 같아요. 관중도 없고 한테 막 달려가는데 캐스터가 막 소리를 지르면 그것도 얼마나 기운 빠지겠어요, 사실. 거의 연기하는 것도 아니고.
그렇죠.
음.
그게 그 뉴스캐스터가 이제 뭐 사실 야외 경기는 관계 없는데 실내 경기는 박스가 그 경기장 안쪽에 있잖아요.
음, 음, 음. 그쵸, 그쵸. 음.
캐스터 목소리가 다 들려요. 그래서 옛날만큼 이렇게 그 특정 선수에 대해서 선수 경기력에 영향을 미칠까 욕을 못 한다고.
어, 그러니까. 예. 아, 거기 뛰는 사람들이, 아, 저 사람, 뭐 A 선수 저렇게 하면 안 되죠 하면 A 선수가 다 듣겠네요.
비평을 많이 못. 예, 예, 예. 그렇죠.
이제 조용하니까.
그렇죠. 그렇죠.
아, 그렇구나.
그렇게 되면 옛날만큼 신랄한 평가를 못해요.
그러네. 사이다, 사이다 그거 못 하겠네요.
못, 못하죠.
어.
근데 박스라고 이제 국내에서 이제 중계하는 이제 그런 부분, 그런 데는 할 수 있는데,
음, 음, 음. 재미없네, 그러면은. 사실 그런 걸로 사람들끼리 더 하고 있는데. 음.
스포츠라는 게 원래 경기가 메인이니까 <laughs> 경기가 재, 재밌을 수 있죠.
그래도 요즘에, 요즘, 요즘에 지상파 삼 사가 뭐 그런 걸로 밀고 있는데, 마케팅 포인트로. 음.
예전에 제가 이제 배구를 좋아해서 미국에서 이제 아, 미국 아예 이제 배구를 보는 걸 잘 잘 많이 봤는데 미, 배구도 그때 한번 코로나 때문에 무관중 경기를 한 적이 있는데 <laughs> 근데 너무 재미가 없더라고요.
안 좋아하시는 게 없는 것 같은데. <laughs> 음.
그 내가 볼, 볼 때 그냥 선수들도 약간 표정도 이 긴장감이 좀 떨어져 보이고 아무래도 이게 소리가 주는 뭐 그런 몰입도가 있으니까.
음, 음, 음. 그쵸, 그쵸. 음, 음. 음, 국내 같은 경우는 그 온라인 중계는 누가 해야 되는지 아직도 확정이 안 됐는데 무관중 상황이면은 그 중계권을 되파는 그 값이 떨어질 수밖에 없겠네요.
네. 그렇게 되면 좋은데 방송사들이 그렇게 해줄까요?
네.
<laughs> 모르겠네.
어, 네.
예전에도 보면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지만 항상 중계권은 갈등이 많이 생겨서 그냥 임박해서 결정되는 경우가 많았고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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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이번 주에 될 가능성이 높겠죠. 뭐 지금으로서는 뭐 티비 중계는 뭐 그냥 그대로 해도 모바일 중계는 뭐 포털이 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음,
지금 뭐 할 수 있는 사업자가 없겠죠.
음.
그리고 포털 정도를 해야 그 방송사들도 이제 도달률이나 뭐 이런 부분들도 고려 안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예.
방송 사업자들 팔려고 하는 사람들은 최대한 비싼 값에 살려고, 팔려고 하는 거고, 팔려고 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해서든 디스카운트 요인을 발견해가지고 깎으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쵸. 예.
근데도 무관중이 그렇게 판매권 값에 그렇게 영향은 주지 않는다는 말씀이신 건 거죠?
아, 그러니까 영향을 주겠죠. 주는데 이게 그 영향을 주는 순위에서 이제 무관중이 이제 아예 앞순위는 아닐 거라고.
음, 음, 음,
왜냐하면 이게 올림픽이라는 게 독점적이고 어, 오리지널이잖아요. 그리고 라이브성이 있기 때문에 가격이 거기서 많이 막 매겨지고, 예, 그리고 이제 방송 클립 같은 경우가 이제 이미 티비 방송은 몰라도 온라인 방송은 시청률이 엄청 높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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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짧은 영상 같은 경우는 경기 영상은 그러니까 광고가 그렇죠.
하이라이트, 뭐, 유, 저기 포털의 하이라이트, 아, 네.
예, 예, 그 방송 클립에서 광고가 사실 다 거기다 발생하고 물론 뭐 포털들이 이걸로 수익을 이제 얼마나 올릴 수 있을지는 이제 올해는 장담을 못 하겠죠, 못 하는데 아마 이걸로 오는 이제 그 집계 효과라든지, 예.
음, 음, 음,
그리고 말씀하신 대로 지금 만약에 사 단계를 가서 좀 장기화된다.
음.
지금은 뭐 한 이, 삼 주 내에 끝날 수 있지만 원래 올림픽이 이십삼 일부터 팔월 팔 일까지거든요. 근데 그때 또 그 휴가 시즌이긴 한데 휴가를 원활하게 못 갈 거잖아요. 어떻게 보면 그냥 그게 없어지더라도.
그쵸, 그쵸, 그쵸.
네, 그래서 중계상으로 보면 시청량이 늘 수 있는 조건들은 좀 많이 갖춰져 있죠.
아까 엠비씨는 스포츠 오리지널 컨텐츠도 지금 막 boom up하기 위해서 피콕 통해서 보내고 있다고 그랬잖아요.
네. 네.
근데 우리나라는 그런 게 아무것도 없거든요, 지금. 별로 뉴스에서도 가시성이 떨어지고.
그럴 것 같, 그렇죠.
음.
그러니까 뭐 한국은 사실 지금 뭐 말씀하신 대로 여러 가지 현안들이 너무, 너무 많고, 예, 그리고 스포츠가 예전에도 그렇지만 뭐 이렇게 올림픽 때 반짝했지만 또 이제 특정 스포츠에 대한 쏠림도 강하고 해서, 예, 쉽지는 않은 상황인 것 같아요.
음. 음. 음.
사실 미국도 이제 이렇게 안간힘을 쓰면서 이제 boom up을 하려고 하는데 예전만큼은 아니죠, 솔직히 여기도.
음.
예.
음. 음.
그러면 저기 뒤에 스포츠 shows라고 해가지고 지금 나와 있는데, 네.
네, 그러니까 여기 지 뒤에 밑에 나와 있는 것들은 아마 라이브 쇼들이니까 지금 시작하면 이제 공개가 될 쇼, 쇼들이고요.
음, 음, 음.
네.
아, 그래요?
근데 아까 뭐, 예, 근데 이제 몇 개 이제 다큐멘터리가 공개가 된 게 있어요.
이거는? 음,
크게 보면 다큐멘, 특별 다큐멘터리가 뭐 두, 두 종류예요.
네.
그러니까 지금 이제 경기를 준비하는 사람들을 이제 대상으로 골든이라는 프로그램인데, 저기 보면 그 이제 그 준비 과정하고 올림픽 때 이제 어떻게 이제 뭐 계속 그 선발전 준비하고 자기 집에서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평소에 훈련을 어떻게 하고 얘들 어떻게 준비하고 이런 스포츠 다큐멘터리가 있고, 하나는 이제 옛날 이제 진짜 영광의 순간들 뭐 그런 사람들이 다시 나와서 옛날에 이랬다 이러면 약간 뭐 옛날 이야기하는 거지.
음, 음, 음,
근데 둘 다 그 지금 이제 살고 있는 이제 스토리이기 때문에 예, 의미가 있고, 이번에 이제 엠비씨가 스포츠 중계에 이제 포인트를 잡은 게 그러니까 Friends and Family예요. 친구와 가족. 그러니까 그 사실 어, 친구들하고 또 이제 스포츠를 또 지금 현재로 같이 보고 가족끼리 이제 반추할 수 있는 과거와 이제 미래 그리고 현재 뭐 이런 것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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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 왜 그러니까 이 오티티에서 이제 중계를 봐- 옛날 같은 경우에는 아무리 시간 늘린다고 하더라도 이제 광고나 이런 부-, 이런 부분들 때문에 스포츠 다큐멘터리가 사실 많이 나오기가 쉽지 않았거든요.
음,
근데 이게 오티티가 내면서 물론 콘텐츠 많이 채워야 돼서 그런 부분도 있긴 한데 사람 이야기니까 말씀하신 대로 뭐 보면은 또 이제 그 종목 몰라도 또 재미는 있거든요.
음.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유심히 보고 있어요, 요즘에는. 네.
음. 미국이랑 지금 한국이랑 워낙 온도차가 크게 나가지고 올림픽이라는 하나의 소재를 가지고도 비교를 하거나 아니면은 뭔가 이렇게 여기는 이런데 여기는 이렇다라고 참 말할 거리조차도 사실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많지는 않네요. 그냥 그,
근데 이제 미국은 이십팔 년도에 엘에이 올림픽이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조금 다르죠.
음, 음,
네, 엘에이 올림픽이 있기 때문에 그 전에 조금, 그리고 특히 엠비씨 같은 경우가 그러니까 중계권이 올해로 끝나요.
음, 그러네. 음, 음,
끝나고 이제 다시 새로 중계권이 시작되는데 이제 그게 이제 이천이십팔 년도 그 올림픽까지 그러니까 포함돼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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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한국에서는 이제 그걸 이제 제이티비씨가 중계를 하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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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올림픽 자체로 뭔가 즐길 만한 것들을 찝기는 쉽지 않겠지만 뭐 그런 것들 좀 있어요. 워낙에 컨텐츠를 많이 좋아하시는 분이니까.
뭐 지금은 이제 아까 말씀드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스포츠를 둘러싼 다양한 뭐 그 주변 콘텐츠들에 대해서 포맷들에 대해서 좀 기대를 많이 하고 있고요.
음, 음, 음,
이 이제 국내는 어떻게 준비하고 있는지 제가 잘 모르겠어요. 언론사들 보도국은 제가 아직까지 잘 몰라서.
음, 음, 음,
근데 미국은 지금 엘에이 타임즈도 그렇고 뭐 뉴욕 타임즈도 그렇고 다 현재 이제 도쿄에다가 보냈는데 이제 실시간으로 중계 플러스 이제 오디오룸이나 뭐 이런 거 가지고 실시간 소통을 준비를 많이 하고 있어요.
아, 유튜브 실시간 라이브 방송처럼?
네.
아, 예, 예.
뭐 그렇죠. 실- 유튜브는 예전에 유튜브만 했겠죠.
음,
근데 지금은 이제 뭐 이제 라이브 오디오 채팅도 하고, 그다음에 이제 뭐 트위터 같은 경우도 또 하고, 이제 플랫폼이 다양해졌으니까 이제 뉴욕타임즈도 이제 칠월 이십이일 날 이제 구독자들 대상으로, 그러니까 지금 네 명 정도의 기자를 보냈는데 그 기자들이 이제 실제로 오디오룸에 나와서 질문도 하고 이제 답변하고 막, 그러니까 현장 분위기, 그러니까 제일 궁금해해요.
음, 음, 음. 음, 음,
예전에는 그냥 단순히 그냥 경기가 어떻게 준비되고 있냐 이런 현장을 궁금했는데 지금 편집장 말씀대로 이게 열리는 거냐, 아, 지금 어떻게 되고 그 이런 데에서 주변에 대해서 관심이 너무 많아서 에스엔에스가 가장 활발하게 진행이 될 올림픽이 아닐까 생각이 들어요.
음.
제가.
사실 중계권이 없는 방송사나 신문사들은 사실 그런 거에 있어서 굉장히 취약했는데 이번에는 오히려 주변부에서 얘기들이 더 많이 나올 수가 있겠군요, 진짜. 음,
그러니까 저도 언론사에 있지만 중계권이 없으면 현장 가도 사실 예, 그러니까 뭐 찍을 수도 없고 밖에서 경기장 밖 인터뷰도 경기장 밖에서 해야 되거든요.
맞아요. 할 게 없지. 음, 음,
믹스존, 그러니까 믹스존에서는 못 하니까 예전보다 이제 경기장 밖에 또 관심이 많으니까.
맞아요. 음, 음, 음,
예. 그리고 오디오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저는. 예, 만약에 잘하면 사람들이.
음, 음. 올림픽이라든지 뭐 월드컵 하면은 그 스포츠를 활용해서 스폰서들이 엄청나게 자기네들 대대적으로 마케팅을 하잖아요.
그렇죠. 예.
이번에는 좀 눈에 띄는 게 좀 있으신가요? 미국에서는?
현장 마케팅은 거의 지금 없고요.
음, 음,
예, 아직까지는 없고, 그 스폰서십도 사실상 광고는 그냥 로고 정도는 이제, 이제 이번 주부터 붙이기 시작할, 이 주 전부터는.
음,
예, 근데 이게 뭐 특별히 이거 프로모션이나 이런 부분들이 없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바깥에서 뭘 하기도 못하고, 그죠?
아직까지.
그러니까 뭐 현지에 관중도 없는데 거기 가서 또 무얼 할 것이며.
예, 예, 예. 그렇죠.
어, 근데 그런 거는 좀 있을 것 같아.
그래서
경기장에 관중이 없으니까 그거 자체가 그냥 완벽하게 다 광고로 도배는 될 수 있는 건 거잖아요.
<laughs> 그래서
<laughs> 어, 그러니까 딱 중계권을 염두에, 중계를 염두에 둔 그런 일차적인 광고 효과는 조금 생각해 볼 수 있는데 나머지는 정말 쉽지 않을 것 같네요.
지금 엠비씨도 이제 그 피콕 계속 집중하는 이유도 아마 광고, 특히 스포츠 다큐멘터리, 이, 이거는 온전히 자기 수익이기 때문에, 예, 그런 광고도 아직까지 스포츠 다큐멘터리에 이제 광고가 하나만 붙더라고요.
음, 음,
한, 그러니까 한 사십 분짜리인데 그 중간에 중간 광고가 하나만 있더라고요.
음,
피콕은 이제 무료 버전도 있어요. 아예 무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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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그래서 그건 아마 광고가 더 많이 붙겠죠. 그러니까 뭐 그런 부분들, 특히 뭐 다른 방송사들은 이제 그 영상을 활용도도 못, 못하니까, 예전 같으면 이제 영상 활용 못하니까 막 그 사람 위주로 취재하고 그랬는데 지금은 그것도 좀 원활치가 않잖아요.
그쵸. 음, 맞아요. 음. 네.
수익적으로 봤을 때는 가장 최악의 올림픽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긴 들죠. 네.
알겠습니다. 한번 올림픽 시작되고 나면 또 재밌는 게 있을 수 있으니까 하고, 그러면 저희가 오늘 좀 심심하니까 다음 주 예고 저기 소재를 잠깐만 좀 풀어주세요.
네.
다음 주에 뭐, 뭐, 뭐 하죠?
아니, 뭐 하기로 했잖아요.
갑자기
저희 뭐 하신다고 하지 않았어요? 뭐, 뭐 요즘 핫한, 어, 그렇죠, 그렇죠.
메타버스? 아, 아, 네, 네, 네.
어, 메타버스인데 딴 데서는 보지 못한 메타버스 관련해서 뭘 얘기를 좀 했으면 좋겠다라고 살짝 얘기해 주실 것 같은데.
이 메타버스가 기본적으로 뭐 좀 약간 기술적인 베이스가 강하고, 그리고 지금은 대부분이 뭐 새로운 가상 그 현실 뭐 이런 데서 많이 나오던데, 저는 사실 지금 미디어 기업들이 메타버스를 어떻게 준비를 하고 있는 건지, 사실 미디어 기업 관점에서 예, 미래에 이제 메타버스가 이제 미디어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 이런 부분들 좀 관심 있게 보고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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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네. 근데 왜 이렇게 우울하게 이렇게 얘기를 하세요?
예. 아, 그거요? 그거 지금, 어, 재밌는 게 안 나오면 어떡하나 걱정을 하고 있죠.
<laughs> 네.
그래서.
아, 그런 거예요?
예.
아, 미-, 저는 또 미디어 기업들의 미래를 생각하니까 메타버스 시대에 이렇게 암울한 건가?
예, 예.
뭐 이런 생각을 좀 해봤네요. 잠깐.
뭐, 근데 스포츠랑 똑같아요. 미디어 기업은 망할 수 있어도 보도는 안 망합니다. 얼마 전에도 미국 씨비에스가 이제 메타버스로 이렇게 다큐멘터리를 한 두 개 정도 만들었더라고요.
음. 그런 것들하고 아마 메타버스 최근의 동향 같은 것도 좀 얘기해 주실 것 같고, 그러면은 어, 마지막으로 인사하고 가시죠.
네네.
예, 한 주간도 또 건강하게 델타 변이 바이러스 조심하시고요.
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네.
네, 네, 들어가세요.
예. 조심하시고. 예.
네.
예, 들어가십시오. 예.